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요, 신발에 대해서 음, 이렇게 재미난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그래요.
음. 해보셔.
선생님 신발이 좀, 아, 신발뿐 아니라 양말 좀 특이해요. 오늘 왜 이 신발을 신고 나오셨어요?
어, 얇, 발바닥이 얇은 신발을 신는데 오늘은 좀 큰 걸 신고 나왔고요.
아, 그럼 그렇게 발바닥이 그렇고 저기 큰 걸 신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 거예요?
안 미끄러지려고 그러죠. 오늘 비가 온 뒤끝이라 좀 미끄러워가지고 안 미끄러질 것 같아갖고 이걸 신고 나왔습니다.
아, 아유, 맞아요. 미끄러지면 진짜 차라리 안 가는 게 낫지, 그쵸?
그래, 더구나 나이가 드니까 잘 미끄러져요. 그런데 이 신발을 신으면 훨씬 덜 미끄러지니까 좋죠.
그렇죠. 맞아요. 미끄러질 때는 그럼 신발 말고 또 뭐 다른 원인도 있을까요?
아, 뭐 원인이야 여러 가지 있겠죠. 그렇지만은 아무래도 능숙하지가 않을까, 뭐라 그러나. 그 운동신경이 좀 둔해져 갖고요. 그래서 아마 좀 딴 사람보다 젊은 사람들보다 더 잘 미끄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그 미끄러짐 방지도 이제 생각하고, 그래서 이 신발을 신으실 때, 그럼 이 신발 신을 때 기분은 어떠신 거예요?
아니 뭐 신발이 크니까 좀 무겁죠 뭐.
아, 무거우면 힘들지 않으셔요?
아니 뭐 무거운 거 뭐 발에 차고도 다니는데 뭐 좀 <laughs> 크게 어떨까요?
<laughs> 아, 그래요? 발에 차보신 적 있으세요? 그 모래주머니 이런 거 말씀이죠?
그러게 말이에요.
어,
근데 그렇게까지 지금 운동할 필요는 없고 조금 무거운 거 신으면 좀 낫죠.
네. 발 좀 까딱까딱 좀 해보실래요?
아 이렇게요?
가능해요? 네네.
아 이거 참 별거 다 시키네.
아이고 참. 아니, <laughs> 양말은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그런 양말 팔아요?
아 양말이 너무 작아가지고
아,
발이 뭐 원각사 기둥 같아가지고
양말이 작은 게 아니라
그래서 할 수 없이 가위로 좀 잘랐죠.
발이 굵어서.
음, 예.
아, 그 아이디어네요.
그래도 자꾸 쪼여요.
맞아요. 그래도 쪼여요?
예.
아, 자, 양말 공장에 좀 얘기를 하고 싶네요. 넓은 거, 쪼이지 않는 거 좀 만들어 달라고.
이건 넓은 거 찾는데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요? <laughs> 해보긴 하신 거예요?
음.
어, 그 누구 닮아서 그러세요, 다리가? <laughs>
아, 그거야 뭐 유전이겠죠 뭐.
아, 맞아요. 유전이잖아요. 아, 재밌다. 네. 이 신발 얼마나 오래 신으신 거예요, 그럼?
지금 1년쯤 지났네요.
1년이요? 네. 얼마나 더 신을 것 같으세요?
한 10년은 더 신지 않겠어요?
어머, <laughs> 그렇게 운동화 오래 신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설마 오늘 가서 벗어놓고 10년 동안 안 신는다는 얘기 아니세요?
아니, 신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신기하겠어요.
예. 예. <laughs> 너무 웃기셔.
근데 요즘은 너무 신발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그것도 걱정이에요.
아, 맞아, 맞아. 신발이 너무 튼튼해요, 진짜. 참 좋죠. 우리 옛날에는 어렸을 때 저기 신발 생각나세요?
맞아요. 그때 운동화 신으면 운동화가 잘 빵꾸가 나가지고 그러고 천도 잘 터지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어요.
그쵸. 맞아요. 운동화가 우리가 신기 시작한 지가 몇 년이나 됐을까요?
글쎄요. 또 6.25 이후니까
음.
벌써 한 70년 가까이 되네요. 그때도 운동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땐 수입품이었을 것 같은데.
물론 고무신도 신고 다녔지만,
맞아요. 고무신. 고무신 신어 보셨어요?
아, 그건 많이 신었지.
어.
대학 때까지 대학 때도 신었으니까.
어? 정말요?
예.
그럼 뭐 검정 고무신 그런 거예요?
아, 검정보다는 흰 고무신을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어머나 세상에. 그걸 신고 외출을 했다는 말씀이세요? 아니면 집에서 신어 집에서.
아, 집에서 신을 때, 예.
아, 그렇겠지. 요새는 박물관이나 가야 그거 볼 수 있을 텐데 시장 가면 또 모르겠네요.
맞아요. 박물관 가 있는 게 한두 가지인가요? 뭐, 오래 살아보면 다 알아요.
음. 네. 아, 오래 살으셨군요. <laughs>
아, 그리고 신발하고 관련돼 갖고 재밌는 게 있는데, 옛날에는 신발이 뭐, 같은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신고 다니는 사람 보면은, 요즘에 지하철을 타보면은 같은 신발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신발을 많이 만들 텐데, 그게 같은 게 없다는 게 참 신기해요.
음. 맞아요. 그만큼 신발 정말 시장이 커진 만큼 또 다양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요새는 진짜 개성시대인 것 같아요. 음.
아니, 보니까 옛날에는 하나, 둘, 기껏해 한 세 개 정도 갖고 신발을 신었는데, 요즘엔 뭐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뭐 하여튼 상당히 많아요.
네. 어, 그렇게 신발 많이 갖고 계세요?
아니, 뭐, 운동화부터 시작해서 구두도 있고, 뭐, 어?
아, 맞아. 그렇군요.
슬리퍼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건 그래요.
하여튼 참 신기할 정도예요.
맞아요.
그만큼 잘 사는 거죠.
그쵸. 네. 아유, 오늘 이렇게 벌써 5 분이 넘어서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좋은 하루 되세요.
그, 저,
인사 한 말씀 해 주시죠.
뭐 할 거 뭐 있어요. 또 아주 <laughs> 미인 인터뷰하고 있는데 <laughs> 기분이 참 좋네요.
자, 이제 끕니다. <laughs>